가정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. 딱 터에서 발동이 나면. 여기는 왜 손님이 없는 거야 도대체. 장사 오늘 좀 봤어요? 터를 좀 괜찮은지 좀 봤어요?
음.
분명히 한번 짚어보고 가시는 게 좋단 얘기예요, 내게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<laughs> 선생님 안녕하세요.
잠깐만!
멈춰!
<laughs> 아니 뭐 볼펜 집을 시간은 줘야지요. 제발 좀.
저번 시간에 궁합에 대해서 물어봤잖아요. 내가 장사를 만약 시작하려고 할 때 어떤 거를 봐야 할지.
필수 요소.
네.
이거는 누구나 다 알 수도 있겠다. 누구나 알 수도 있지만 또 아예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.
그쵸.
일단은 장사 운이 들어와 있느냐. 난 이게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아. 장사 운이 들어와 있느냐.
음, 음,
왜? 장사 운이 들어와 있으면 내가 조금 모자르든 뭐가 조금 안 맞아도 내 운으로 잘 되는 경우도 많아.
그쵸.
그래서 장사 운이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두 번째는 일단 터.
음,
왜 그 터가 나랑 잘 맞느냐 안 맞느냐. 그 터에서 나를 밀어주느냐, 또는 여기 있으면 자꾸 손님이 들어왔다 그냥 나가버리느냐, 내가 짜증이 나고 이게 기분이 안 좋냐, 자꾸 다른 것까지 끌어들여서 내 가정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.
음, 음,
자꾸 터에서 발동이 나면. 그래서 여러 가지가 또 있기 때문에 터. 그래서 어떤 터는 도깨비 터로 가죠.
그쵸.
잘 될 땐 확 잘 되고 안 될 땐 확 안 되고, 아니면 말아먹는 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, 터하고 나하고 잘 맞을 때는 내가 좀 부족해도 터에서 메꿔주는 경우도 많고, 이 운과 터가 잘 맞으면 좋겠고, 또 하나는 어차피 할 거 내가 당장 급하게 내일 모레 해야 되는 거 아니면 언제 시기 매달 달에 뭐 손 없는 날 하세요 어쩌세요 이렇게 하잖아요.
음, 음, 네.
이 시작점도 중요하고, 또 고사는 웬만하면 지내줘야 돼.
음,
예? 꼭 뭐 무당이 가서 고사를 지내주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요즘에 뭐 네이버 같은 데 보면은 뭐 가게 고사 지내는 법 이러면 뭐 고사 어떻게 놔라 뭐 이렇게 간단하게 몇만 원 안 들고도 할 수 있잖아요.
음, 네. 네.
이 고사는 쉽게 내가 돈 주고 하는 거지만 그 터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 터 주인이 나를 잘 봐주면 나도 잘 돼, 그 백으로.
음,
그러니까는 예의를 고하는 거예요, 먼저.
음,
나 여기서 장사하겠습니다. 나쁘게 보지 마시고 이뻐 좀 해주시고 손님 좀 끌어주세요. 이렇게. 막 들어가고 싶은 터도 있고, 모르는 도시에 갔을 때도 아니 저 집은 이상하게 들어가기가 싫어, 이런 집도 있단 말이야.
그쵸.
그 터의 기운이라는 게 있다고. 사람을 잡아 당기는. 응? 또 평소에 맛있게 잘하는데 내가 이 터에서 이상하게 음식이 맛이 없어, 이럴 수도 있고, 진짜 맛이 없는데 손님이 막 미어드는 집도 있고, 정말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여기는 왜 손님이 없는 거야 도대체, 이런 집도 있단 <laughs> 말이야.
음,
그렇기 때문에 그 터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또 내가 혼자 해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냐, 또는 동업을 하는 게 잘 맞는 사람이냐.
음,
또 동업을 하면 안 되는 사람도 있어. 혼자 하면 잘 될 것을. 이런 사람도 있고.
음,
나는 미리미리 좀 짚어보셨으면 좋겠어. 그래서 첫 번째 운이 먼저고, 터, 내가 어느 시기에 하면 좋을지, 무엇을 하면 좋을지.
음.
왜 내가 예를 들어서 유흥가야, 다 유흥가야. 거기서 내가 애기 옷 팔고 있어. 응? 뭐 진짜 잘 될 수도 있겠지 뭐. 있는데 거의 희박하잖아.
그쵸,
응? 여기에 내가 어울리는 것이냐 이런 것도 좀 따져보고 해야 되겠지만, 무엇을 할 건지 나한테 또 안 맞을 수도 있잖아.
그쵸.
어? 나는 술이랑은 연관도 그쪽도 아무것도 모르고 뭐 하는데 그냥 무턱대고 시작해.
음,
근데 그래서 잘 되는 경우도 있어. 내가 운이 좋으면.
음,
근데 그거는 조금 가능성이 떨어지잖아. 예, 그러니까 장사나 뭐 궁합 얘기했듯이 결혼 전이나 뭐 그런 건 한 번씩 점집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. 나는 내가 혼자 다 알 수가 없잖아. 내가 손님들한테 얘기하지만 내가 잘하는 것과 잘 되는 것은 달라.
음,
내가 이걸 다 잘한다고 무조건 다 잘 되지가 않는다는 얘기네. 얘기는. 제일 좋은 건 운이 맞고 터가 맞고 이 시기가 맞고 뭐가 다 잘 맞는 사람도 있어.
음,
진짜 할 시기가 온 거지.
음. 뭘 해도 잘 되는.
그 시기가 온 거야. 그러면 정말 잘 되는 사람이 90%야. 봤을 때, 오, 이 사람은 이것도 좀, 오, 떼네, 딱이네. 이런 사람은 정말 잘 돼. 또 장사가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온 사람들도 있어. 근데 그런 사람들 대부분이 얘기하는 게, 장사 오늘 좀 봤어요?
음,
터를 좀 괜찮은지 좀 봤어요? 응?
음,
본인하고 맞는 직업인지 맞는 장사를 하는 건지 봤어요? 물어보면 다 아니라 그래. 그냥 우연히 기회가 돼서 내가 하고 싶어서 뭐 좀 해볼 게 없어서 했는데 결국 안 돼요 소리가 정말 많아.
음.
근데 따져보고 알아보고 한 사람은 실패율이 아무래도 적잖아요.
그쵸.
어? 점집이 괜히 있나? <laughs> 어? 그러니까 좀 보고 하시는 게 좋아. 그냥 하지 말라 소리 내가. 정말 중요한 거잖아. 내 재물이 없어질 수도 있고 더 흥해질 수도 있고.
음,
근데 어떤 사람은 계속 바꿔도 안 돼. 근데 그게 터가 문제인지를 모르던 사람도 있고, 내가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잖아.
음,
그거를 한 번쯤은 따져보고 영업을 하기 전에, 장사를 하기 전에, 영업도 맞지만 <laughs> 장사하기 전에 한 번쯤은 알아보고 하시는 게 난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. 정말로 이런 부분은.
음,
아니면 주소를 두 개 들고 와. 그러면 나 여기로 갈까요? 여기로 갈까요? 일로 가면 내가 이럴 것이야.
음.
일로 가면 이러이러 해서 장사가 잘 될 것이야. 얘기를 들을 수가 있잖아. 참고를 할 수가 있잖아. 나 여기 가고부터 몸이 아파. 저기 가고부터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아. 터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요. 이사가 됐든 장사가 됐든 내가 뭔가 시작해서 움직여서 변경될 수 있는 것들은 분명히 한번 짚어보고 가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, 내게는.
요즘엔 또 감성, SNS 시대 아닌가요?
그렇죠?
인테리어도 중요하지 않아요?
인테리어 당연히 중요하지.
당연히 중요하지. 정말 똑같은데 하나만 특이해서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나하고 맞는 색깔이라든지, 예를 들어서 내가 사주에 나무가 잘 맞아. 그럼 나무 쪽으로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거고, 카운터가 계단대가 어디 있냐, 입구가 어느 방향이냐, 세부하게 들어가자면 그런 것들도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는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는데 갑자기 와서 내가 가게 하려는데 어느 입구에 있는 걸 할까요?
음.
어디 이러면 이거를 본인이 다 맞춰서 하기가 힘들잖아.
<laughs> 네.
응. 내가 말했듯이 그런 부분들을 따져봐야 되겠지만 세부적으로는 내가 먼저 일단 지금 내가 충분히 공사를 할 수 있어.
음.
또는 터도 막 건드리면 큰일 나.
음.
내가 장사하기 전에 이 터를 그냥 막 때려 부셔. 근데 터신 눈이 어디 있는지, 터신 여기 심장이 어디 있는지 잘못 건드려 버리면 거기는 문제가 돼요.
난리가 나겠네.
절대로. 이 동토가 난단 말이야. 동토. 동토란 잘못 건드린 거.
음.
동토가 난다고. 그러면 이 사람의 운이 괜찮아도 이것 때문에 자꾸 이게 분명히 잘 되고 자꾸 막혀. 이런 경우도 있어. 그래서 종합적으로 장사를 할 때는 한번 정말 점을 봐야 되는 거라고 난 생각해. 어쨌든 기본적인 거는 내가 말했듯이 그런 부분을 먼저 짚어보고 그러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정말 실패 확률이 많이 줄어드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참고하세요. <laughs>